안녕하세요. 행복한 꽃그릇의 행복한 달래입니다. 오늘은 또 우리 선생님들께 어떤 다육이 화분 소개해드릴까요? 알록달록 귀여운 색감, 오밀조밀 꽃그림. 오늘은 솜사탕 모음전으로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몽글몽글 사랑스럽고 달콤한 컬러감의 솜사탕 다육이 화분은 각 화기별로 6종 세트로 구성했어요. 번호 세트당 23,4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3세트 구매 시 10% 할인을 적용해서 3세트 구매하시면 63,200원 파격적인 가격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먼저 솜사탕 1번 6종 세트부터 소개해드릴게요. 6가지 컬러로 구성된 세로로 긴 형태의 롱분 사각분입니다. 알록달록 귀여운 컬러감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세로로 긴 형태의 사각 롱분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활용도 굉장히 좋고요. 화분의 무게도 가벼운 편이어서 평소 중량감 있는 화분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이 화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이컵과 비교하여 화분 사이즈 체크. 다음은 솜사탕 2번 6종 세트입니다. 살짝 곡선 라인이 들어갔고요. 세로 줄무늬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2번 세트도 역시 마찬가지로 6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짧은 다리가 있는 세로로 긴 형태의 원형분입니다. 귀여운 꽃송이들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가벼운 화분에 속하기 때문에 중량감 있는 화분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이 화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종이컵과 비교하여 화분의 높이 체크. 다음 솜사탕 3번 디자인입니다. 큼지막한 꽃 한 송이가 그려진 디자인이고요. 마찬가지로 색상은 6가지, 짧은 다리가 있는 원형분입니다. 직경은 7.5cm, 높이는 10.5cm의 원형 롱분이에요. 호선을 그리며 살짝 기울어진 꽃 그림이 굉장히 매력적인 디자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화분 전반적인 라인 동그랗게 라운딩이 들어가서 귀여운 인상을 줍니다. 솜사탕 4번 디자인입니다. 입구가 넉넉하게 빠진 꽃병이 떠오르는 디자인이고요. 짧은 다리가 있는 원형분입니다. 4번 디자인도 역시 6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아랫배는 통통하니 동글동글 라운딩이 들어갔고요. 입구에서 내려오는 부분은 직선으로 빠져서 안정감이 느껴지는 디자인 같습니다. 오밀조밀 꽃송이들도 귀엽게 배치되었어요. 종이컵과 비교하여 화분의 높이 체크하세요. 마지막으로 솜사탕 5번 디자인입니다. 저는 이 화기 모양을 만났을 때 꽃다발이 떠오르더라고요.
위로 살짝 퍼져나가는 형태의 화분이고요. 5번 디자인도 역시 짧은 다리가 있는 원형분이고요. 색상 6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직경은 8.5cm, 높이는 10.5cm예요. 몽글몽글 피어있는 장미꽃으로 매력 포인트를 준 디자인입니다. 종이컵과 비교하여 화분의 사이즈 체크해보세요. 네, 오늘 이렇게 솜사탕 1번부터 5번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우리 선생님들 어떻게 보셨을까요? 오밀조밀 귀여운 꽃그림, 알록달록 귀여운 색감, 더불어 가벼운 무게까지 예쁜 다육이 화분, 솜사탕 화분 세트당 23,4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3세트 이상 구매 시 10% 할인 들어갑니다. 3세트 구매 시 할인가 63,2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몽글몽글 사랑스럽고 달콤한 다육이 화분, 솜사탕 화분 주문을 원하시면 번호와 함께 010-5121-9933번으로 문자 주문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행복한 꽃그릇의 행복한 달래였습니다. 선생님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늘 감사합니다.